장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이 상승 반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워낙에 크게 하락을 했죠. 자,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는데 또 계속 크게 또 하락 또 하락 이렇게 계속 내려갈 거냐, 그렇게 흘러가지는 않겠죠. 자, 이제 상승 반전하면서 이 셀트리온은 지금 뭐 이미 아주 옛날 옛적부터 초저평가 구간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 분기 실적, 뭐 이상한 실적을 발표를 해버리면서 아주 밑으로 내려왔지만 이 이상한 실적에는 함정이 숨어 있죠. 어, 지금 상각을 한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매출 영업이익이 상당히 잘 나왔죠. 근데 셀트리온만 이상하게 에, 크게 에, 영업이익이 적게 나왔는데 매출은 잘 나왔습니다. 자, 이런 부분의 비밀은 어, 지금 셀트리온 이 상각 처리를 했죠. 그러면서 많이 이, 좀 깎여 나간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연구개발 비용으로 어, 지금 판관비를 많이 썼다, 뭐 이런 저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 조금 어, 좀 이상하다 이런 어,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거나 이제 그런 부분으로 지나가 버렸고, 그러면 이 분기부터는 어떻게 될 거냐? 이 분기는 실적이 당연히 좋게 나오겠죠. 당연히. 당연히 좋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셀트리온에서도 일시적인 이 뭐 부분이다 이렇게 에, 설명을 했죠. 자, 그런 지금 상황에 주가는 뭐 박살이 나 있죠. 주가는 박살이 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얘는 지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외부 요인이 어떤 요인이 발생을 하든 간에 결과적으로는 결과적으로 어, 지금 오늘 올랐지 내일 올랐지 그 뭐 그거는 모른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아주 강력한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이 인플레이션이 뭐 진행이 되고 뭐 이런저런 부분들이 뭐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얘는 그런 거하고 관계없이, 관계없이 이 주가는 성장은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제 그렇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 상황은 상당한 저평가 영역으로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뭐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비에스하고 제이피 지금 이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죠. 아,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반드시 성장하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죠. 얘는 뭐 성장을 혹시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런 게 없습니다. 혹시라도 성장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런 것조차도 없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반드시 성장이죠. 지금 당장 내년도부터, 지금도 사실 성장을 하고 있죠. 어, 지금 없는 시장 개척에서 진단키트 부분에서 매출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계속해서 매출이 이, 성장하고 있죠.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 상황이 이제 내년도에는 이십일 조짜리 진출이다. 이런 부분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바뀌지 않습니다. 바뀌지 않죠. 그러면 결국은 뭐 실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겠죠. 갈수록. 자, 그런데 주가는 이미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버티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버티면. 반드시 열리는 그런 기업에 투자를 한 상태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 정도로. 자, 그래서 지금 이 지수는 미 증시가 이렇게 급락을 했지만 우리 증시는 괜찮죠. 일 점 이팔 퍼센트 하락에 코스닥 영 점 팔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어, 지금 뭐 우리 증시는 피알, 피비알 적으로 봤을 때 이미 상당한 저평가를 받고 있죠. 전 세계에서 가장 저평가를 받고 있는 증시의 상황으로 현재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자, 요런, 어, 지금 이 잘 버티는, 지수로 잘 버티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그룹 오늘 일 퍼센트, 그리고 헬스케어가, 헬스케어는 어제 좀 올랐었죠. 어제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오른 거 그대로 오늘 반납을 하고 있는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고, 제약은 좀 많이 하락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셀트리온이 유비에스에서 많이 들어오고 있죠. 신한이 좀 매도가 나오고 있고, 만 팔천 주. 오전에 뭐 제이피모건에서 조금 매도가 나왔는데, 에, 크게 매도를 해서 계속해서 밑으로 끌어내리겠다, 이런 움직임이 나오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죠. 계속해서 지분을 모아가고 있죠. 셀트리온이 어떤 용도로 쓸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주주가치 제고 이렇게 해서, 어, 올해 들어서 세 번이나 이천오백억 원어치나 지금 주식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것은 그냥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자사주 매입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중요한 거는 엄청난 저평가 영역에 이미 도달해 있다라는 거고, 결국은 버티고 시간을 보내다 보면은 결국은 얘는 성장을 계속 해나가는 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는 결국은 올라가는 강한 상승의 흐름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지금 금리가 올라가고 인건비가 올라가고 소비 여력이 줄어들고 이런 부분에서 크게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지 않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받지 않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계속 이 이런저런 정리가 좀 돼야 될 게 합병이라는 부분이 빨리 정리가 돼 버려야 되는데 이걸 자꾸 질질 끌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상당히 답답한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나 지금 이런 흐름은 매수를 하고 주식 숫자를 늘릴 만한 구간이지 여기서 겁이 나서 도망간다 라고 할 만한 타이밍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까지 지금 박살이 나 있는 상태인데 여기에서 도망간다. 자, 여기서 매도하고 나는 가겠다. 이렇게 하기가 너무나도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주가 위치까지 내려있고 기업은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일 분기는 비용 처리가 좀 많이 된 상황이다. 그렇게 따지면 이제 이 분기부터 정상적인 영업이익, 매출은 어차피 많이 나올 수밖에 없죠. 정상, 정상적인 영업이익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그런 부분, 이 주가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라는 이 움직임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벌써 이제 오월 십구일이죠. 오월 십구일이다. 자, 그래서 유비에스 증권에서 사만 주 정도 들어오고 있고, 자, 이거 중장기로 보면은 얘는 반드시 올라갑니다. 반드시. 지금 엄청나게 지금 눌릴 만큼 눌려졌죠. 파동을 갖다가 아주 제대로 밑으로 타버렸죠. 제대로 타버렸다. 먼저 매맞고 엄청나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이 차트 모양으로 보더라도 지금 백이십 선 언저리까지죠. 자, 그러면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얘는. 근데 언제 올라가느냐, 이걸 알려고 하지 말자라는 거죠. 어, 그것까지 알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알 수도 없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걸. 여기서 내려갔다가 또 올라갔다 뭐 왔다 갔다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 나오더라도 어쨌거나 결과적으로는 니까짓 게 이천이십삼 년도에 주가가 어디 가 있을 건데 라고 물어보면 저 위에 가 있겠죠. 저 위에. 시장이 좋든 말든 간에 얘는 저 위로 가 있을 겁니다. 저 위로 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지금 휴미라 시장이 열린다 이런 부분에 거의 뭐 휴대폰 개로 치면은 애플 같은 기업이 그쪽 열린다고 알았어. 내가 이제 들었게. 그런 지금 상황이 코앞으로 다가왔죠. 일 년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데 그게 주가에 지금 반영이 되고 있지 않다. 아, 그런 지금 상황이죠. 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이 주가에 언제부터 반영이 될 거냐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매출은 계속 늘고 있죠.
앞으로도 이 매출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 그게 완전한 팩트죠. 완전한 팩트다. 자, 지금 뭐 합병 이런 부분은 좀 빠르게 마무리가 좀 되어 버리기를 좀 바라는데, 여기서도 이제 자사주 매입 해가지고 이 도대체 회사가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혹이 좀 많이 듭니다. 정말 주주들 위해서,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이렇게 자사주 매입을 하는 게 맞느냐, 상당히 의구심이 들지만, 예, 그런 부분, 결국은 그런 부분도 다 이겨낼 수 있는 게 장기적인 이 회사의 성장 방향이다 라는 거죠. 그렇게 보면은 이 회사는 계속 굴곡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하고 계속해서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강력한 시나리오를 갖추고 있고 그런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중장기로 투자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버티면 반드시 열릴 기업이죠. 반드시 열릴 만한 그런 기업이다. 이 부분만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지금은 심리 게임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